안녕하세요. 동부가족원에서 제과제빵 자격증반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이진형입니다. 제과기능사 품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법이죠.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틀 재단법입니다. 그 중에서도 오늘은 세 가지 재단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평찰판입니다. 자, 노루지 한 장을 준비하시고 모서리 부분에 살짝 맞춰주시고 모서리 끝에서 대각선으로 팔 센티미터 정도 가위로 잘라줍니다. 자, 이렇게 네 모서리가 잘려졌으면 평찰판을 놓고 네 면이 같은 높이로 올라오도록 맞춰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평찰판 재단법이 완성됐습니다. 두 번째는 원형펜입니다. 판을 바꿔야겠죠? 얍! 직경 이십일 센티미터 원형펜입니다. 높이는 사 센티미터예요. 자, 노루지 두 장을 준비하시고 한 장의 반을 접고 또 반을 접고 펜을 대주시고 바깥치수를 그려주세요. 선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원형펜이 원이 완성이 됐고, 자, 테두리를 완성하겠습니다. 긴 쪽에 반을 접어주시고 자르겠습니다. 또 반을 접어주세요. 또 잘라줍니다. 자, 총 네 장이 완성이 됐고 한 번 더 접어주겠습니다. 총 여덟 장이 완성이 됐고 틀 하나에 두 장씩 사용되고 틀 네 개, 여덟 개 분량입니다. 밑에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접어주세요. 접은 부분까지 가위를 사용해서 일 점 오 내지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사선으로 잘라줍니다. 원형펜 하나에 테두리 두 장을 돌려주시고 잘라놓은 원 하나를 깔아주시면 자, 완성했습니다. 이번에도 판을 바꿔야겠죠? 얍! 네, 바꿨네요. 자, 파운드팬 재단해 보겠습니다. 대파운드팬 네 개 분량이고요. 자, 노루지 두 장을 준비해 주세요. 노루지 넓은 면에 긴 쪽에 반을 접어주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막힌 부분 자르지 않고 양 옆을 맞춰주겠습니다. 바깥치수까지 틀 높이까지 접어줄게요. 접은 선은 잘라냅니다. 짧은 쪽도. 그 다음 요 모서리 부분까지 일직선으로 가위를 잘라줍니다. 모서리 끝까지 하는 것보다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쪽까지 잘라주는 것이 더 잘 펜이 안착할 수 있으니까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으로 잘라주세요. 틀에 대고 가운데 부분을 양 모서리 맞춰주시고 가운데 뒤로 돌려서 파운드팬이 완성이 됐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꿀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